오늘 당신이 보내주신 그 자료, 손동원 박사님의 신학 논문인데요. 이걸 가지고 좀 깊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그 미국 힐링 커뮤니티 교회에서 나눴던 메시지들을 정리한 논문이죠?
아, 그렇군요. 그 구약 성경 첫 다섯 권 있잖아요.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이걸 보통 모세 오경이라고 부르는데요.
네.
이 책들을 쭉 따라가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그분의 구원 계획을 펼쳐나가시는지 그 큰 줄기를 한번 같이 따라가 보려고요.
좋습니다. 이게 그냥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어, 오늘 우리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거든요.
그렇죠. 단순히 정보 습득을 넘어서 이 거대한 그림이 오늘 당신에게 또 나에게 어떤 의미인지 발견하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맞아요. 모세오경은 그저 역사 기록이 아니에요. 오히려 하나님과 멀어진 우리 인간을 어떻게 다시 그분께로 이끄시는지 그 구속사의 어떤 장대한 서막이라고 할 수 있죠.
서막이요?
네. 창조에서 시작해서 저기 약속의 땅 앞까지 이 이야기 속에 하나님의 구원, 그 핵심 원리가 다 담겨 있어요. 오늘 우리가 다룰 논문이 바로 이 구속사적 관점에서 오경을 아주 잘 풀어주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이 전체를 꿰뚫는 핵심 키워드가 있다면 역시 언약 아닐까요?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 사이의 약속 말이에요.
정확합니다. 언약, 커버넌트, 이게 정말 중요하죠. 그 발터 아이히로트라는 신학자도 구약 전체를 이해하는 열쇠가 바로 이 언약에 있다고 봤으니까요.
네, 저도 그 이름 들어봤어요.
그리고 또 존 골딩게이라는 신학자는 한 발 더 나아가서요. 복음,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그 기쁜 소식이 신약에서 갑자기 툭 튀어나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 정말요?
네. 이미 창세기에서부터 시작된 이야기의 어떤 클라이맥스, 완성이라는 거죠.
와, 그 말은 오경 속에 이미 복음의 뿌리가 있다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복음의 뿌리.
이야, 이거 정말 흥미로운 접근인데요. 그럼 이 고대 이야기가 오늘날 당신의 삶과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지, 또 하나님의 그 변함없는 약속 안에서 사는 기쁨은 뭔지 한번 같이 찾아가 보죠.
네. 모든 것의 시작이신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믿음에서 이 이야기가 출발합니다. 그 라틴어 구절 중에 Initium vitae Christianae est fides creatoris 라는 말이 있거든요.
네.
그리스도인 삶의 시작은 창조주에 대한 믿음이다. 이런 뜻인데 딱 맞는 말 같아요. 그 믿음으로 손 박사님 논문을 따라서 한번 첫걸음을 떼어볼까요?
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무대, 역시 창세기부터 시작해야겠죠. 모든 것의 시작이잖아요.
그렇죠. 천지창조, 인간의 창조. 아, 근데 또 바로 이어서 너무 안타까운 그 타락 이야기가 나오고요.
맞아요. 하지만 이야기가 거기서 끝나지 않는다는 거, 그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된다는 점.
맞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불순종으로 죄가 세상에 들어왔지만 하나님은 그냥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곧바로 구원자를 약속해 주셨고 창 삼 장 십오.
네, 여자의 후손.
그렇죠. 그리고 노아와의 언약, 또 특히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그 장면에서 하나님의 구체적인 계획이 딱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아브라함의 부르심이요?
네, 죄로 가득한 세상에서 하나님이 한 사람을 택하시고 그를 통해서 모든 민족에게 복을 주시겠다는 약속. 이게 하나님의 구원 드라마, 그 시작인 셈이죠. 게르하르트 폰 라트라는 신학자도 창세기는 창조에서부터 특정 민족에 이르기까지 구원의 역사가 스며 있다고 강조했고요.
여기서 또 중요한 히브리어 단어가 나오죠. 창조하다라는 뜻의 바라, 아럽. 이건 오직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행위라고 들었어요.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
맞아요. 바라는 하나님께만 쓰이는 단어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단어가 바로 베리트, T R T I I L B R, 즉 언약입니다.
네, 언약. 아까도 잠깐 언급했지만 이게 단순한 계약하고는 다르다고요?
네, 달라요. 이건 하나님의 신실하심, 그분의 은혜에 기초한 약속입니다. 일방적인 약속이면서도 관계적인 약속이죠. 창세기 십이 장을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고 약속하시잖아요.
네.
이게 단순히 아브라함 한 사람을 넘어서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큰 그림, 그 시작을 보여주는 거죠.
아, 그렇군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그 장면, 창 이십이 장도 이 베리트와 관련해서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정말 충격적인 장면이잖아요.
그렇죠. 그 사건은 이 베리트 관계의 본질을 정말 압축적으로 보여줘요. 인간 쪽에서는 상상하기 힘든 순종과 믿음, 그리고 하나님 쪽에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아들을 대신할 어린 양, 그 가장 귀한 것을 예비하시는 모습.
네.
많은 신학자들이 바로 이 장면에서 장차 인류를 위해 자기 아들을 내어주실 하나님의 사랑, 어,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를 봅니다.
아, 미리 보여주신 거군요.
네, 결국 창세기는 완벽했던 시작과 인간의 실패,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 즉 베리트의 시작을 보여주는 책입니다. 이게 모든 이야기의 기초가 되는 거죠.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서도 아담 한 사람 때문에 죄가 들어왔다고 말하면서 이 창세기의 중요성을 강조하고요. 그 원죄, 라틴어로 peccatum originis 개념과도 연결되고 사람을 뜻하는 히브리어 아담, 마다암이 모든 인류를 대표한다는 걸 보여주기도 하고요.
자, 그럼 이제 창세기를 지나서 두 번째 책 출애굽기로 넘어가 볼까요?
네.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하다가 해방되는 아주 극적인 이야기. 정말 영화 같죠?
그렇죠. 이건 단순히 한 민족의 해방 이야기가 아니라 죄의 종살이에서 벗어나는 구원의 강력한 예표, 상징으로 읽어야 합니다.
예표요?
네, 홍해를 가르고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시는 것들, 이런 하나님의 압도적인 능력은 그분이 구원하실 힘과 의지를 모두 가지고 계시다는 걸 분명히 보여주죠.
정말 그렇죠.
그래서 브레바드 차일즈 같은 신학자는 이 출애굽 사건을 구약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구원의 원형 같은 사건이라고까지 평가했어요.
아, 구원의 원형?
네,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움에 처할 때마다 늘 우리를 이집트에서 건져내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구원을 소망했거든요.
그 이집트에 내린 열 가지 재앙도 그냥 벌 주는 게 아니라 당시 최강대국이었던 이집트가 섬기던 신들을 하나하나 다 무력화시키면서 오직 이스라엘의 하나님만이 진짜 신이시다.
맞아요.
이걸 드러내는 과정이었군요.
바로 그거죠. 그리고 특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자신의 이름을 알려주시는 장면, 스스로 있는 자, I am who I am. 이 장면 정말 전율이 느껴지지 않나요?
네, 맞아요. 모든 존재의 근원이시고 영원히 변치 않는 분이 우리 구원자시다. 이런 선포잖아요. 히브리어로는 야훼, 헤웨야라고 하죠.
네, 야훼. 그 이름 속에는 언약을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신 분이라는 의미가 강하게 담겨 있어요. 그래서 출애굽기의 핵심 동사를 꼽으라면 구원하다, 해방시키다는 뜻의 히브리어 야샤, 아샤를 들 수 있습니다.
야샤.
네, 하나님의 이 야샤는 이스라엘이 뭘 잘해서가 아니라 전적인 그분의 은혜와 능력으로 이루어졌다는 거. 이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라틴어 표현을 빌리면 은혜로 말미암은 해방, liberatio gratia인 거죠.
아, liberatio gratia요?
네, 바울도 나중에 고린도전서 십 장에서 홍해 건넌 걸 세례에 비유하고 광야의 만나랑 반석의 물을 그리스도랑 연결시키면서 이 사건의 신학적 의미를 깊게 설명하잖아요.
네, 맞아요.
결국 출애굽기는 노예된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그 강력하고 은혜로운 구원 행동, 야샤를 아주 생생하게 보여주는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집트에 행해진 심판, 미슈파트, 또 단순한 징벌이 아니라 약속 백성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공의로운 행동이었고요.
자, 구원은 받았는데 그럼 이제 거룩하신 하나님과 어떻게 관계를 맺고 살아가야 하는가? 이 문제가 남는 것 같아요. 세 번째 책 레위기가 바로 이 질문에 답을 주는 것 같고요.
맞습니다. 근데 레위기 하면 보통 제사법, 정결법 뭐 이런 좀 복잡한 규례들이 많아서 어렵게 느껴지기 쉽죠.
네, 솔직히 좀 그렇죠. 읽다가 지치기도 하고요.
하하, 네. 표면적으로는 복잡해 보일 수 있어요. 그런데 레위기 전체를 꿰뚫는 핵심 원리는 의외로 단순합니다. 바로 거룩함이에요.
거룩함.
네, 히브리어로 카도시.
라고 하는데 이게 분리된, 구별된 이런 의미거든요.
분리되고 구별되었다.
네. 하나님은 본질적으로 죄와 구별된 거룩한 분이시잖아요. 그래서 그분의 백성 역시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한다. 이게 레위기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그 모든 규례들은 바로 이 카도시를 이루기 위한 구체적인 지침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아, 그렇군요. 그럼 그 복잡한 제사들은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특히 피 흘림이 많이 강조되는 것 같던데요.
네, 아주 중요한 지적이세요. 레위기는 죄를 지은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한 유일한 길로 피 흘림을 제시합니다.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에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고 명확히 나오죠.
네.
동물의 피를 통해서 죄를 덮고 히브리어로 코페르라고 하는데 이 코페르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제사 제도를 주신 거예요.
죄를 덮는다. 코페르.
네, 물론 이게 완전한 해결책은 아니었죠. 이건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 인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실 그 완전한 희생제사, 그것을 미리 보여주는 그림자, 예표였습니다.
아, 그림자였군요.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가 레위기의 제사들을 예수님과 연결해서 설명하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피 흘림이 없으면 사함도 없다고 하면서 레위기의 원리가 예수님, 즉 Sanguis Christi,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 완성되었음을 분명히 하죠.
아, 그 대속죄일, 욤키푸르에 드리는 두 마리 염소 이야기도 생각나네요. 한 마리는 죽여서 피를 뿌리고 다른 한 마리는 백성의 죄를 지고 광야로, 아사셀 염소라고 하죠.
네, 맞아요. 그 두 염소는 예수님의 사역을 정말 잘 보여주는 예표입니다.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죗값을 치르시고 희생염소, 동시에 우리의 모든 죄를 영원히 멀리 가져가 버리신 아사셀 염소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죠.
와, 그렇군요.
그래서 고든 웬햄 같은 신학자는 이 거룩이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지만 동시에 백성들의 반응, 즉 순종을 요구한다고 강조했어요. 제사를 뜻하는 히브리어 아와드, 나바오, 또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섬김, 예배를 의미하거든요. 삶 전체로 드리는 예배죠.
아, 삶의 예배.
네, 결국 레위기는 죄인된 우리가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과 교제하며 거룩한 백성, 카도시, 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지 그 길을 보여주는 책이고 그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로서의 제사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책, 민수기로 가보겠습니다. 제목은 백성의 수를 센다는 뜻인데 내용은 주로 약속의 땅을 향한 여정, 특히 그 사십 년간의 광야 생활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내용은 좀 백성들의 끊임없는 불평, 불신, 그리고 그에 따른 하나님의 징계 이야기가 많이 나오죠.
그렇죠. 그래서 좀 읽기 힘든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약속의 땅을 눈앞에 두고도 못 들어갔던 그 세대 이야기.
네, 맞아요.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와서 부정적인 보고를 했던 그 열 명의 정탐꾼 말에 백성들이 넘어가 버렸죠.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불순종했던 그 세대는 결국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에 그 심판 내용이 나오고요.
너무 안타까운데.
그렇죠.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그런 인간의 실패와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분의 약속, 그 베리트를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트램프 롱맨 삼 세 같은 학자는 민수기를 하나님의 심판과 은혜가 함께 나타나는 이야기라고 봤어요. 죄에 대해서는 분명히 벌하시지만 동시에 광야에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보호하시면서 그들을 끝까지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신실하심, 히브리어로 에메트, 테메르라고 하죠. 그 에메트가 드러난다는 겁니다.
심판과 은혜, 그리고 신실하심, 에메트. 그 배경이 되는 광야, 히브리어로 미드바르라는 공간 자체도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요. 미드바르는 정말 척박하고 위험한 곳이죠. 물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적들도 있고요. 하지만 역설적으로 바로 그런 곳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을 가장 생생하게 경험하는 공간이 되기도 했습니다.
아, 역설적이네요.
네. 모든 인간적인 도움이 끊어진 곳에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사는 법을 배우는 훈련의 장소였던 거죠. 이스라엘의 여정을 뜻하는 히브리어 마사는 이게 정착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순례였음을 보여주고요.
그렇다면 그 광야 사십 년이 단순히 벌받는 시간, 낭비된 시간이 아니라 다음 세대를 준비시키는 연단의 과정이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나중에 광야 세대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한 이유를 뭐라고 했죠? 환경 탓이 아니라 믿지 않았기 때문에, 즉 불신 때문이라고 명확히 지적하잖아요.
네, 불신.
광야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시험하고 단련하는 여정, 라틴어로는 fides in via, 즉 길 위의 믿음의 여정이었습니다. 그래서 민수기는 이렇게 인간의 불신앙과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교차하는 광야 여정을 통해 오늘 우리의 신앙 순례길 역시 이런 믿음의 연단 과정임을 보여줍니다. 실패 속에서도 다시 일어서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되는 책이죠. 미리암이 모세에게 반역했다가 나병에 걸렸지만 모세의 중보로 회복되는 사건, 민십이 장 같은 데서도 심판과 은혜가 함께 나타나고요.
네, 이제 드디어 오경의 마지막 책 신명기입니다.
약속의 땅 입성을 바로 앞두고 모세가 새로운 세대에게 전하는 마지막 설교 같은 내용이라고 들었어요. 어떤 내용이 핵심일까요?
네, 맞아요. 신명기의 핵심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언약의 갱신 그리고 순종의 촉구입니다.
언약갱신과 순종 촉구.
네, 모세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새로운 세대에게 지난 사십 년 광야 역사를 쭉 돌아보면서 교훈을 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절대 잊지 마라. 그리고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라. 이걸 아주 강력하게 호소하는 거죠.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는다. 이런 내용도 나오죠.
네, 그 언약의 원리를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게 무슨 행위로 구원을 얻으라는 조건부 구원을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 그게 아니고요.
네, 크리스토퍼 라이트 같은 신학자가 지적했듯이 이 순종은 이미 받은 구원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사랑의 자연스러운 반응이라는 겁니다. 은혜에 대한 합당한 반응으로서의 순종이죠.
아, 은혜에 대한 반응으로서의 순종, 이게 중요하네요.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에 나오는 그 유명한 구절 있잖아요. 이스라엘아 들으라로 시작하는 쉐마.
네, 신어 이스라엘 오경 전체, 아니 성경 전체에서도 가장 중요한 구절 중 하나죠. 이스라엘아 들으라, 쉐마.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에하드, 다헤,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네, 여기서 쉐마, 암샤가 그냥 듣는다는 뜻이 아니라 듣고 순종하라는 의미까지 포함한다고요.
맞습니다. 단순히 귀로 듣는 걸 넘어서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삶으로 살아내라는 의미죠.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결국 하나라는 걸 보여줍니다. 예수님도 나중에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쉐마 정신을 다시 강조하시죠.
아, 그렇군요. 신명기는 단순히 종교적인 계명만이 아니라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고 그분의 말씀, 즉 토라, 하롯, 대로 살아가는 것이 언약 백성에 마땅한 삶이라고 가르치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토라는 단순한 율법 조항 목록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언약 공동체의 삶의 지침, 삶의 방식 그 자체였어요. 믿음과 삶, 라틴어로는 fides et obedientia, 믿음과 순종, 이게 결코 분리될 수 없다는 것을 강력하게 보여주는 책이죠.
근데 그 위대한 지도자 모세조차도 그 므리바 물 사건 때 한순간의 불순종, 민 이십 점 십이 때문에 결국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잖아요. 그건 정말 순종의 중요성을 너무나 강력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렇죠. 모세의 이야기는 정말 누구도 예외 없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겸손히 순종해야 한다는 엄중한 교훈을 줍니다. 절대적인 순종의 중요성이죠.
와, 오늘 손동원 박사님의 논문을 따라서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모세오경이라는 이 거대한 파노라마를 한번 쭉 훑어봤습니다. 정말 방대한 이야기인데 이걸 관통하는 하나의 큰 흐름이 보이네요.
네, 결국 어떻게 하나님께서 죄로 망가진 이 세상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분의 언약, 베리트를 통해서 구원 계획을 시작하시고 신실하게 이끌어 오셨는지 보여주는 거대한 구속 드라마의 시작인 거죠.
그렇죠. 창세기에서 시작된 그 약속이 출애굽의 구원 사건과 레위기의 거룩한 삶의 지침으로 구체화되고
네, 그리고 민수기의 실패와 연단을 거쳐서 신명기의 순종 촉구를 통해 다음 세대로 이어지고 이 모든 인물과 사건들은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그분을 통해 완성될 구원의 그림자였다는 점, 이게 핵심입니다.
네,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자신도 구약 성경, 특히 모세의 글이 자기에 대해 기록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오경이 바로 그 예언, 프로페테이아, 프로피티아의 책이었군요.
맞습니다. 성경 전체의 근원적인 말씀, 라틴어로 하면 Corpus omnia et fons와 같다고 할 수 있죠.
그렇다면 이 깊고 방대한 오경의 이야기가 오늘을 살아가는 당신의 삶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를 줄 수 있을까요? 몇 가지로 좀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먼저 첫째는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붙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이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다, 차다크, 여김받은 것처럼 오경 전체는 인간의 연약함과 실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 그 에메트를 보여주거든요. 당신의 삶 가운데서도 동일하게 신실하신 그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다는 거죠.
네, 신실하신 하나님. 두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둘째는 아까도 강조했지만 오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그림자라는 점입니다. 오경의 제사, 율법, 인물, 사건들, 이 모든 것이 예수님 안에서 그 참된 의미가 밝히 드러나요. 그래서 오경을 깊이 알면 알수록 우리는 예수님을 더 깊이 이해하고 만나게 됩니다.
오경을 통해 예수님을 더 깊이 만난다. 중요하네요. 마지막 세 번째는요?
셋째는 우리가 바로 그 새 언약 백성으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겁니다. 오경의 이스라엘 백성처럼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 휘오테시아 되어 롬 팔 점 십사에서 십오 새로운 언약 공동체, 즉 교회의 일원이 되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오경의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 이스라엘의 역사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정체성, 우리가 누구이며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뿌리가 되는 이야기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모세, 이스라엘을 부르셨듯이 카라, 어라, 오늘 당신도 그리스도 안으로 부르고 계시고요.
아, 그렇군요. 정말 중요한 통찰들인데요. 그럼 이 통찰들을 바탕으로 오늘 당신의 삶에 적용해 볼 만한 실천적인 원칙 두 가지 정도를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첫째는 하나님의 주권을 온전히 인정하고 신뢰하는 것.
오경의 그 장대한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께서 지금 당신의 삶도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고 계심을 믿고 그분의 계획에 순복하는 태도가 필요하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노력이나 자격으로 얻은 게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선물이잖아요. 달라스 윌라드라는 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은혜는 노력에 반대되지 않고 벌어들이는 것에 반대된다.
아, 은혜는 벌어들이는 것에 반대된다.
네. 그러니까 우리의 순종은 은혜를 얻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이미 받은 그 놀라운 은혜에 대한 자연스러운 감사와 사랑의 반응이어야 한다는 거죠.
네, 그렇죠. 유진 피터슨 목사님도 그리스도인의 삶은 같은 방향으로의 긴 순종이다 라고 말했는데 오경의 여정처럼 우리 신앙도 꾸준한 순종의 길이라는 말씀이시군요.
맞습니다. 꾸준함. 그게 중요하죠.
모세오경은 단순히 오래된 종교 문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 이야기의 시작이고 그 이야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오늘 당신에게도 여전히 이어지고 있다는 것. 이걸 기억하는 게 중요하겠네요.
네, 오늘 우리가 나눈 이 창조와 언약, 구속의 이야기가 당신이 지금 걷고 있는 당신의 신앙 여정을 어떻게 새롭게 바라보게 만들 수 있을지, 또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더 깊게 만들어갈 수 있을지 한번 조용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어쩌면 지금 당신의 현실이 마치 광야처럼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바로 그곳에서 신실하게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베리트를 새롭게 발견하고 경험하게 될지도 모릅니다.